결혼하고 싶으신 분들 가장 큰 이것이 잘못되었습니다. 안 그래도 대한민국 출산율, 이혼율이 바닥으로 들어가는 시대에 좋은 여자를 만나보고 싶지만 좋은 여자를 찾는 능력은 떨어지면 이제부터 말하는 여기 해당하는 여자들만은 거르고 만나보세요. 첫 번째, 삼십의 나이에도 아직 젊다고 하는 여자. 여자의 신체적 외모는 보통 이십 대 초반일 때 절정을 맞이하며 그 이후로 점점 떨어집니다. 요즘은 부모님 세대와 달리 다들 젊게 사는 편이라 삼십 대에도 어리게 생겼다고요. 하루에 피부과에서만 시술을 종일 받는 연예인 금수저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아무리 타고나게 예쁘게 태어났다고 해도 피부과를 안 다니면 이십 대 후반부터 늙어가는 게 당연합니다. 그런데도 자신의 입장을 모르고 아직까지도 에스엔에스에 저러 핫플에 다니고 젊게 보이기를 원한다. 그런 여성을 여러분이 좋아한다. 네, 여러분의 미래는 맛집에서 몇 시간 동안 줄이나 서주고 집에 오면 손에 수세미 드는 퐁퐁남 백억 퍼센트 확정입니다. 두 번째, 나는 이런 스타일이 좋더라 하는 여자. 분명 연애 중인데 내 앞에 두고 딴 남자 인스타, 유튜브들을 보며 이런 헤어스타일, 패션 스타일이 좋더라 하면서 남성들을 자기 입맛대로 인형 옷 입히게 하는 여자는 여러분이 연애 위치에서 을의 입장인 것을 고려한 말입니다. 자신을 위해서라는 가식적인 말로 나를 위해서인데 너 이것도 못해줘? 그, 그럼 나는 다른 남자 만나면 상관없으니까 라는 심리가 반영되어 있는 말입니다. 그런 때도 맞추어주고 싶으시다고요? 네, 여러분의 미래는 달마다 월급을 바로 아내 통장에 꼬라박는 돈 버는 인출기남 백억 퍼센트 확정입니다.